선생님 오셔서 마술과 곁들인 흡연 예방 교육을 할 겁니다.
금연 골든벨에서 일 등을 하는 친구에게는 어, 블루투스 스피커를 선물로 드리도록. 어, 첫 번째 순서는요, 마술 공연입니다. 아, 문제를 드리면요, 어, 정답이 맞다고 생각하면 머리 위로 동그라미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담배에는 사람의 스트레스를 해소해주는 물질이 아주 조금 들어있다. 오엑스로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여기까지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답은 당연히 X가 정답입니다. 자, 우리 틀린 친구들 자리에 축하합니다. X가 정답입니다. 자, 우리 탈락한 친구들 X가 정답입니다. 좋습니다. 스피드 퀴즈를 통해서 본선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럽에 최초로 전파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금연 콜럼버스 정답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입니다. 그렇다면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월 삼십일일 정답입니다. 와, 북을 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시작! 삼, 세 명 탈락! 삼, 세 명 들어가 주시고요. 또 그렇습니다. 손 내리고. 자, 그럼 우리 금연골든벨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이, 일사란소. 삼 번 니코니코니. 정답을 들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정답은 니코니코니가 아니라 니코틴이 정답입니다. 과태료를 내야 되는데요. 벌금은 얼마일까요? 들어주세요. 이 번 십만 원이 정답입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요, 평생 금연을 약속해 주시고 항상 흡연을 예방해 주시는 흡연예방 교육 강사 박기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